오늘은 하체 고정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우리가 백스윙을 하다 보면은 오른쪽 다리가 밀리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. 이렇게 밀리다 보면은 하체를 더 잡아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어, 레슨을 하기도 시작하는데, 실제로 하체를 고정하는 의미는 가만히 있어주세요라는 의미가 아니라 뒤로 빠져주세요라는 의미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가 오른쪽으로 밀리는 이유도 내 골반이 뒤로 이렇게 가줘야 되는데 뒤로 가지지 못하고 오른쪽으로 밀리기 때문에 지금 스웨이라는 동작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. 그러면 나는 스웨이가 되기 때문에 밀리지 않으려고 심리적으로 하체를 좀 잡으려고 하고 계시거든요. 이러면 스윙 가동 범위가 나오지 않아서 우리가 스웨이도 안 되고 하체를 고정하는 의미로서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뒤로 빠져주신다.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은 편안한 하체 움직임을 쓸 수 있게 됩니다.